성경 각 권에 대하여 그 내용을 설명하고 거기서 핵심되는 말씀을 설교로 하는 시간이 벌써 세 번째네요. 오늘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의 내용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한문이 없고요. 그냥 레위라고 하는데 그거는 제사장된 레위 지파의 이름 때문에 그 이름으로 따온 겁니다. 야곱에게 12아들이 있었는데 그 12아들 중에 레위가 제사장입니다. 그 지파, 그 족속은 제사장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 레위기는 그 이름에서 따온 겁니다. 특별히 레위기는 제사법에 나오기 때문에 제사장 이름에서 따온 거죠. 영어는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표기되고요. 저자는 모세입니다. 모세가 5개의 성경을 썼죠. 아니 그 성경 가운데 오늘 세 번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세 번째입니다. 중심 사상은 레위기는 제사법으로 구속받은 성도의 예배를 예표합니다. 구약은 제사를 얘기하고 특히 레위기는 제사법을 얘기하죠. 그러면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바뀐가? 그거는 예배로 바뀌었다 하는 것입니다. 다음 더 보겠습니다. 레위기가 주는 교훈입니다. 레위기는 첫 번째로 희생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레위기의 제사법은 동물, 이제 소나 양이나 비둘기 그리고 곡식을 빻아서 이제 드리기 때문에 그 희생입니다. 우리 죄인들이 대신 죽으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죽어야 할 거를 대신 소나 양이나 비둘기가 또 곡식이 희생함으로 나에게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희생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교훈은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교제한다. 그 말입니다. 거룩함은 구별됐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데 구별된 거룩함으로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되는 것이죠. 레위기에는 5개의 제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뭐 이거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없고요. 소제만 얘기하면 다른 제는 다 소나 양이나 비둘기로 드리는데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레위기의 7대 절기가 소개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는 명절인 거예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하고요. 수장절이 있습니다. 초실절은 오늘날에는 맥추감사절이 되겠고 수장절은 추수감사절이 됩니다. 유월절은 너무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장자재앙 때 하나님의 은혜로 나온 거, 그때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죠. 이제 그러면 오늘 이 레위기 대충 요약은 이만큼 하고요. 이제 말씀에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와의 불이 제물을 태우다입니다. 여호와의 불이 이스라엘 백성이 드린 제물을 태웠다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겠죠. 무엇이 어떻게 됐길래 제물을 태웠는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법대로 이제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곡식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특히 이제 그 번제로 제물을 드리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제사가 나오는데 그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제단에 이렇게 각을 떠서 올려놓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사람들이 불을 붙인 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불이 하늘로부터 와가지고 그 제물을 살랐다. 백성이 이를 보고 깜짝 놀라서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 9장 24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읽겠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습을 보고 놀란 거죠. 너무 놀란 거예요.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었어요. 깜짝 놀라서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살아계시군요. 그리고 그냥 깜짝 놀라서 엎드렸던 것이죠. 제가 어렸을 적에 자라나면서 본 건데요. 저희 집은 6대째 예수를 믿으니까 저희 아버지, 할아버지 그리고 손자까지 예수를 믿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사 드리지를 않아요. 제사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제사 드리잖아요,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친구 집에 갔다가 제사 드리는 걸 봤어요. 근데 이렇게 밥을 해놓고 음식을 차려놓고 그 앞에 절을 하고 그러죠. 근데 갑자기 밥 이렇게 뚜껑을 열고 그 숟가락을 갖다가 밥에다가 탁 꼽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물어봤어요. 왜 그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그 돌아가신 혼령이 귀신이 와서 밥을 먹으라고 <laughs> 숟가락을 꼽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니 어떻게 그 혼령 귀신이면 그 뚜껑 안 열려도 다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지, 뚜껑 열고 숟가락을 꼽아놔야 먹는가. 근데 내가 또 자세히 보니까 밥은 그대로 있고 숟가락도 그대로 꽂혀 있고 와서 먹는 게 없더라고요. 자, 우리가 조상 제사를 드릴 때 그런 걸 제가 봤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딱 살랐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준 거죠. 그러면 예배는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이 내려와서 살랐다, 그 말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다, 하나님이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교제하시는 제사인데 이것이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배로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예배에 대한 말씀으로 연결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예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예배는 첫 번째는요, 예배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내가 예배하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우상이나 다른 신 섬기면 안 되죠. 우상을 예배하고 다른 신을 예배하면 하나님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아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 요소가 나옵니다. 두 번째 중대한 요소는 뭐냐? 제물입니다. 제물. 제물을 우리가 소나 양이나 비둘기나 곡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방 종교에도 보면 제물을 갖고 나와요. 어떤 경우에는 막 사람도 바치는 그런 잘못된 종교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그런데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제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가 죽어야 할 것을 대신 죽으심으로 단번에 모든 제물, 제사 이걸 다 해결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1년에 한 번 또는 죄를 지을 때마다 한 번씩 여러 번 짐승을 가지고 와서 계속해서 제물을 바치고 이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부터는 그걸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죠. 동물 제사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제물이 되셔서 친히 우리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모든 삶의 책임자이시고 모든 은혜의 축복을 주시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중요한 요소는 예배자 본인이에요. 본인, 사람. 예배자의 인격, 예배자의 마음, 예배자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올 때에 그 인격이 어떠하냐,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그 마음이 어떠하냐는 거죠. 또 믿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원자이시다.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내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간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다 하는 마음으로 나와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요한 3대 요소는 예배의 대상 하나님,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 예배자는 인격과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다. 우리가 다른 것들, 뭐 공부를 많이 했느냐, 돈이 많느냐, 뭐 젊으냐, 뭐 얼굴이 예쁘냐, 뭐 그런 거 안 보신다 이 말이에요. 오직 그 예배자의 마음, 인격, 믿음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배의 참된 요소는 뭐예요? 참된 요소는 오직 영과 진리로 나오는 것이다. 우리의 영혼이 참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오는 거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러면 예배를 안 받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이 예배를 안 받으시는 경우가 언제인가, 그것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 없는 예배입니다. 믿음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아버지시다. 이걸 믿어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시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 대신 내 죄를 용서하신 분이다. 아멘. 나는 믿습니다. 하고 나와야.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가인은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한국교회에 좀 잘못 알려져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이 제물 때문에 그런 것이다. 아벨은 곡식으로 드리지 않고 양으로 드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신 거다. 그러나 가인은 곡식으로 드려서 안 받은 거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믿음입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고 가인은 믿음이 없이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증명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게 히브리서 11장 4절입니다. 이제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십니다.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가인과 아벨은 레위기 제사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예배했던 사람들이에요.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겠는가? 다른 이유가 없어요. 제물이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제물이었다면 가인이 드린 곡식, 그것도 사실은 소제에도 나오기 때문에 맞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믿음. 여러분, 오늘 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 사실을 믿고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예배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이 나와가지고 그저 그냥 먼 산이나 쳐다보고 그런 식으로 왔다가 그냥 또 아무 의미 없이 간다면 그 예배는 헛된 것이 되고 말 겁니다.
두 번째는 형제와 화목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안 받으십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아직도 형제를 미워하고 사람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마귀가 역사하기를 주일날 아침에 많이 역사해요. 뭐냐면 부부가 주일날 아침에 교회 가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싸우는 거예요. 싸워갖고 기분이 나빠갖고 아예 교회를 안 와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더 나은 사람은 오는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와서 그래도 왔어요. 왔는데 마음이 안 편하죠. 믿음이 그 마귀 사탄의 역사로 이게 뭐예요? 미움이 있고 그것이 가라앉지 않았기 때문에 예배하는데 불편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마찬가지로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고 우리 식구들, 우리 아는 모든 사람들 누구나 포함해서요. 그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다 내려놓으세요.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예배하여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한 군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여주세요. 마태복음 5장 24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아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배자가 받는 축복에 대해서 생각을 하겠는데요. 그러기 전에 하나만 간단히 드릴 말씀이 있는데, 예배의 훼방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훼방하면 용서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교회사적으로 볼 때에 예배를 훼방하는 그런 나라, 또 예배를 훼방하던 사람들은 나중에 잘 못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 후손들이 잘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우리는 오직 예배하는 자들인데 예배할 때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확신과 기쁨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면 우리가 찬송을 부르면 은혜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 은혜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았구나. 그러면서 마음의 기쁨이 솟아나는 거예요. 예배 잘 드리면 한 주간이 평안하고 예배의 기쁨이 충만하면 내 인생의 삶에 은혜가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영과 육이 평안합니다. 우리가 세상 근심 걱정 많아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예배하는데 기쁨으로 나오면 정말 내 영과 육이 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범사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그랬어요. 예배하는 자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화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전에 저희 아버님 얘기라 많이 들으셨을 텐데 간단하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얘기라 좀 죄송하지만 저희 아버님은 북한의 이북에서 사셨었는데 그 이북에 살 때에 이 공산당이 일어나면서 교회를 폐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나가던 교회에다가도 공산당이 와서 각목으로 이렇게 열십자가 아니고 이렇게 X자로 이렇게 문을 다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면 벌을 받을 거다, 감옥에 보낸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일날이 되었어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그때 장로님으로 이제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셨지만 그때는 집사, 요즘 안수집사나 마찬가지인데 영수라는 직분을 가지고 계셨어요. 저희 아버님이 주일날이 되자 교회 예배당에 가서 그 각목을 다 뜯어내고 예배당 종을 쳤습니다. 목사님도 두려워서 못 오는데 예배당 종을 쳤어요. 그래서 교인들이 누가 종을 치는가 나와보기 시작했고, 우리 아버님이 다 오라고 예배 드리자고. 그래서 무서웠던 사람들이 다 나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면서 저희 아버님이 공산당에게 드디어 잡혀가서 주동자로 감옥에 갔습니다. 근데 그 후에 얘기를 제가 시간이 짧아서 다 못하고요. 감옥에서 하나님 은혜로 나오게 되는 과정이 너무 또 기가 막힌데 기회가 오면 또 얘기하도록 하고요. 거기서 하나님 은혜로 기적같이 다 못 살아나온다는데 우리 아버님이 거기서 살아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가족들을 데리고 예배드리기 위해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예배의 자유를 위해서 남한으로 피난을 오셨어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가진 자에게 축복을 하셨어요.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배드린 우리 아버님에게 축복을 내리셨는데, 빈손으로 이 남한 땅에 내려오셔서 하나님 축복을 많이 받으셨는데, 물질 축복도 물론 받으셨지만 무엇보다도 그 자녀들이 다 예수를 잘 믿어요. 여러분, 저도 그 사람 아들이잖아요. <laughs> 목사. 자, 우리 형님, 큰형님, 저, 그리고 우리 아버님의 손자, 그리고 우리 아버님의 사위 4명이 목사예요. 그리고 권사, 장로 다 예수 믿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를 통해서 그 어렵고 힘든 제사가 예수님께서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배로 바뀌게 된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생명처럼 여길 수 있게 주시옵소서. 주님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